お兄ちゃん、お兄ちゃん。
風の変化を感じるか。あいつが無邪気に笑ってた頃は、生きる辛さなんざ考えもしなかった。
花は私とイブの思い出。永遠の万物に比べれば、花の命はわずか一瞬。終わりよ。
お兄ちゃん、これからどこへ行くの？
どこだっていいさ。イブの行きたいところへ行こう。
うん。
영상은 사메야마의 과거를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이번 이벤트인 폭풍이 멈추는 때는 사메야마의 과거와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 장면에는 콜로서스가 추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즉, 이 섬에서 사메야마의 과거와 여동생과의 관련되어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사메야마입니다. 레디젤 렌치 소속입니다. 주 속성은 불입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알려진 정보입니다. 이후 개인적인 예측을 하자면 클래스는 버스터, 부속성은 불, 그리고 장비는 거대한 렌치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브입니다. 사메야마와 같은 랜디젤 렌치 소속입니다. 주 속성은 전기입니다. 이후 예측으로는 클래스는 체인저 또는 스나이퍼가 될 것 같습니다. 부속성은 불로 예측이 됩니다. 불로 예측한 이유는 영상을 잘 보면 이브의 손에서 불이 나고 있습니다. 장비는 손에 낀 건틀렛 또는 현재 감싸고 있는 보호막이 장비로 예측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취급이 애매한 스나이퍼보다는 체인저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마 신규 오로리안 다음으로 궁금한 게 이벤트의 보스일 것입니다. 제가 추측한 보스는 바로 이 하얀 머리의 소녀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대사입니다.
花は私とイブの思い出。永遠の万物に比べれば、花の命はわずか一瞬。
이브와의 추억을 꽃으로 비유하며 꽃은 생명이 짧다고 말하는 걸로 보아 마치 이브랑 오랫동안 살 수 있는 무언가로 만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옆 동네에 스바라시한 제안을 하는 인물이 떠오른다면 기분 탓입니다. 또한 이브 역시 겁에 질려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장면입니다.
終わりよ。
조금 천천히 돌려보면 옆에 암기를 둔 모습과 대치하는 모습으로 보아 이번 이벤트의 보스로 보입니다. 또한 저희는 여기서 보스가 전기 속성이라는 것이 예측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스와 이브와의 관계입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뒤틀린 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스가 이브와의 기억을 소중한 추억이라 생각하는 걸 보면 그들은 친밀한 관계로 보입니다. 그러나 보스의 방향이 잘못되어 암기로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막으려고 주인공 일행과의 전투 후 죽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브는 그녀를 잊지 않기 위해서 그녀의 일부를 장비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주변을 보호하던 껍데기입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보스 역시 이 껍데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 백야극광의 스토리를 보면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관계가 아닐까 하네요. 지금까지 폭풍이 멈추는 때를 예측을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모든 예측은 제 주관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お兄ちゃん、これからどこへ行くの？
그럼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 태바!
どこだっていいさ。イブの行きたいところへ行こう。
うん。